와. 자자, 우리 이거 들어가기 전에 사진 한 방 찍고. 파티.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자, 정면으로 찍을게요. 각자 이제 포즈 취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다, 됐다. 자, 좀 최대한 이쁘게 한번 해볼 테니까요. 거리 이빠이 땡기고요. 아, 일본어지 이빠이는 아니고. 죄송합니다. <laughs> 자세, 자세. 아, 가리잖아. 젠장, 안 돼. 얼굴을 가려버렸죠? 아, 아니야. 눕방은 안 돼. 영정이야. 잘못하면. 아, 잠깐만. 치명적이야. 좋아요. 아주 치명적이야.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밝게 할게요. 아, 눈뽕 좋아. 됐다. 자, 찍습니다. 포즈. 아, 다 찍으셨나요, 벌써? 아, 몰라. 그냥 제가 찍을게요, 일단. 오! 투명해지셨어. 그리고 됐다. Good. 아, 투명해지. <laughs> 좋아요. 역시 프레임에 자기를 가두지 않는 그런 영혼을 갖고 계신 거죠. 아, 인정합니다. 용, 따봉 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핵미사일 쏘러. 근데 이게 주 퀘스트 다 클리어 안 하신 분도 들어갈 수 있는 거죠? 제가 잘 몰라가지고 저도 퀘스트 하다 보니까 들어가게 된 거라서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전원생활 10이다. 닭국수 스프. 저 배고파서 닭국수 스프 잠깐만 먹을게요. 자, 제1회 캡틴 플레임배 핵미사일 발사 파티 정모 시작합니다. 왜 안 눌려? 뭐야? 됐다. 핸드 스캐너 활성화. <laughs> 제1회 한국 단독 1위 스트리머 캡틴 플레임의 핵미사일 발사 파티 찰리 카운트다운 시작합니다. 자, 공도님 들어오셨고 다른 분들이 같은 곳에 뭐야, 뭐야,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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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Threat detected. Kill
어? 뭔가 학살하고 있는 소리가 들리죠? 아, 멜리플러스님 안 돼요? 아, 안타깝다. 아, 어쩐지. 아, 그러면은 제가 멜리플러스님 몫까지 핵미사일 쏘는 거를 제가 최대한 어떻게 쏘는 건지 보여드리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최대한. 비전셀. 우와, <laughs> 점프하고 때렸어. 우와! 아! 아, 뜨거워요. 뭐 사방 있어? 뭐야? 아, 맞다. 사방 있었지, 옛날부터. <laughs> 좋아요. 아우. 자, 일단, 아, 왜 이래. 에임이 좀 올라왔구나. 근데, 아, 밖에서요? 아, 예, 솔직히 멜리플러스님 전투력 정도면은 될 것 같으니까. 캔커피. 네, 여기 이 keycard 이쪽에서 뭔가를 하면 되더라고요. 자기 생체 데이터 카드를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아이디 카드 등록해서 저거를 통과하면 됩니다. 처음에는 그런 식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안 되나요 혹시? 물건 찾아야 되나요? 보안시설 단말기, 보안 프로토콜. 아, 이거 등록해야 되네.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어디 있었더라? 여기 있다. 오래된 생체 아이디 카드. 이런 거 있어야 돼요. 이런 거 있어야 되고, 생체 아이디 keycard, 아이디 카드, 이런 거 있죠. 벌써 됐어요? 헉, 설마 해킹하셨나? 해킹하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어요. 아, 그쪽이요? 아, 칙, 칙, 벅, 얍. 생체 keycard. 아, 여기도 있네요. 이용. 이렇게 카드 한번 긁어주고 생체 아이디 제조. 아, 근데 생체 데이터가 없대요. 생체 데이터를 찾아야 돼요. 아, 대령인데? 아, 대령이다. 대령은 말로 해서는 안 되죠. 말보단 행동. 뭐야. 오, 많어, 많어. 말보단 행동.
여기에다가 자기 생체 데이터를 빈 생체 카드에다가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제 몸을 스캔해가지고, 아, 따가, 따가. 이렇게 해가지고요.
TAKING0FF님 어서오세요 캡카.
제 생체 데이터를 뽑아가지고 생체 데이터 카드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같은 층에 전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돌아다니시면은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어디? 미스터 앤디였구나. 미안해. 아니야, 미안하잖아. 옆 여기다가
TAKING0FF님 어서오세요 캡카.
생체 카드부터 만들어야 되지? 아, 죄송합니다. 생체 카드를 먼저 만들어야 돼. 생체 카드를 여기다가. 됐다. 됐어요. 등록하래요, 이제. 카드가 생겼고요. 이제 여기에다가 아이디 카드를 등록하는 거예요. 보안시설이라서. 됐어요. 됐어요. 이제 빨간 레이저 망이 뚫렸죠. 저기로 이제 들어가면 됩니다. 됐습니다. 뚫렸어요. 한 명만 해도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들어올 수 있어요. What? What? 야, keycard가 감지되지 않았다는데요? 아, 저기 그 뭐야, 그 누굴까요 님이 keycard 갖고 계신다고 아까 들었거든요? 아, 카드 만드셔야 되는구나. 제가 만들면 안 됐나봐요. 잠깐만. 목마르다. 누가 체리 먹고요. 자, 여기 이제 카드 등록하면은 이거는 제가 keycard가 없어서 그래요. 와, 저거 뭐야? 아, 이건 방탄유리네. 보안 상황 해결. 와, 됐습니다. 아마 됐을 거예요. 아마도? 된 거죠? <laughs> 아닌가? 맞겠지? 됐다, 됐다, 됐다. 자, 됐고요. 이제 통제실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되게 길어요. 어? 뭐 누가 저렇게 쏘는 거지? 어? 어서트론 있어요. 어서트론. 조심해야 돼요. 어서트론 들어오면은 되게 어서트론이 강력하거든요. 와, 이거 뭐야? 아! 아! 터렛도, 강력한 터렛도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자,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는 이제 우와, 원자로가 손상이 됐대요. 그래서 여기가 밀폐됩니다. 밀폐 상황이 되면은 원자로 때문에 방사능 수치가 엄청 올라가요, 여기가. 그럼 여기를 빨리 수리를 해야 돼요. 원자로를 정지시키고 빠른 수리가 필요합니다. 아, 뜨거워요. 이걸 쓸 때가 됐나? 야, 야. 이런 거, 이게, 잠깐. 원자로부터 멈춰야 된다. 아, 미친. 아, 레이저쇼. 레이저쇼 쩔죠? 네, 그쪽으로 갑니다. 아, 저 빼고 다 제대로 정신을 차리고 계시네요. <laughs> 네, 아, 여기입니다.
피니시무스님 어서오세요 캡.
여기에 이제 메인프레임 원자로 제어 단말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원자로를 정지시켜야 돼요. 수리하려면은. 됐다. 봉쇄. 이제 수리하면 됩니다.
피니시무스님 어서오세요 캡.
가스 새고 있는 부분 있잖아요. 저게 다 그 방사능 피폭돼요. 저걸 다 수리하면 돼요. 이렇게 다 찾으면 돼요. 다. 집에 왔더니 파티원이 늘어났네. <laughs> 캡틴 역할. 아니, 정확히는 그거예요. 저는 약간 워머신이 됐어요. 님들 그거 어벤져스 보시면 왜 워머신 하반신 불구돼가지고 휠체어 타고 다니잖아요. 거의 그 워머신 아머 자체가 휠체어 됐잖아요. 저분들이 제 워머신 아머인 거임. 저는 하반신 불구고. <laughs> 약간 그런 상황. 죽어라. 됐다. 자, 일단 가스 새는 곳을 찾아요. 가스 새는 곳을 찾아서, 뭐야, 이거 뭐야? 가스 새는 곳이 저기 보인다. 저렇게 표시가 막 영 안 돼 있다 싶으면은 이렇게 표시가 뜨거든요. 그럼 이제 찾아서 2 버튼 누르면은 숫자 수리가 되고요.
가스 새고 있는 게 어차피 이게 영 아니다 싶으면은 게임이 알아서 알려주거든요. 어디서 새고 있다고. 근데 우리 이미 수리 다 한 것 같은데? 네, 수리 다 한 것 같아요. 와, 역시 고수야 다들. 완전 고인물이죠. 자, 선택. 원자로를 재가동하세요. 이제 수리 수치가 꽉 차면은 원자로를 재가동하면 됩니다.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캡파.
원자로 재가동. 무결성이 복구됐다고 하죠. 우와, 뭐야. <laughs> 와, 이 강력한 방사능 안에서도
더킨즈님 어서오세요 캡파.
맨몸으로 다니시는 저 고인물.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이제 통제실로 다시 갑니다. 원자로도 다시 고쳤겠다. 으아! <laughs> 오케이. 자, 이쪽인가? 여긴 것 같은데? 반대로 왔어. 여기 아니야. 길을 잘못 들은 것 같죠? <laughs> 아, 맞다. 아, 거기 그 뭐지? 아까 처음에 들어왔던 데 있잖아요. 거기로 가야 돼요. 아, 정말 휠체어 탄 거 맞다니까.
좋아.
<laughs> 어?
넌 이제 날 팔로우한다.
띠용? 아니? 오!
Follow, follow me.
어? 뭐지? 아, 랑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만나서 반가워요. 자, 오늘 저는 인류에겐 아직 이른 그 게임 폴아웃 76을 핵미사일 쏘는 거를 같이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쪽으로 가서 이제 통제실로 들어가야 돼요. 이런 거. 되다. 이런 거 부셔주고요. 여기다. 여기거든요. 근데 여기가 이제 막혀서 못 들어가요. 아야. 너 또 너냐? 흐아! 됐다. 이렇게 부숴주고요. 얍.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부숴도 돼요, 이거. 버튼 누르면 알아서 부숴지는데 이렇게 부셔버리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부셔버리면, 잠깐만, 다 부셨는데? 이런 거 부수면 돼요, 이렇게.
오로라로아님 어서오세요 캡파.
이렇게. 이렇게 부수면은 보안이 풀려요. 무결성, 이렇게. 흐아! 후아! 흐아! 왜 안다. 됐다. 아, 좋아요. 이렇게 해주고, 아, 배고프네.
오로라로아님 어서오세요 캡파.
먹을 거 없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겁나 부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부수면은 얘도 상태가 안 좋다는 걸 깨닫고 문을 열어줘요, 자꾸. 됐나? 뭔가 덜 부순 것 같은데?
아, 저기다, 저기다. 이거 덜 부쉈다. 이런 거 막 부수면 돼요. 이 버튼 눌러도 되고 이렇게 때려 부숴도 돼요. 오, 방사능 시청자가 늘었다. 아, 다 피폭된 건가? 어쩔 수 없죠. 이렇게 매력적인 피폭은 처음일 겁니다. 받아들이기 힘든 거 알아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다 부쉈네? 예. 이거야말로 치명적인 매력이라고 하는 거죠. 와, 이거 뭐야, 난리 났네. 파티하고 있어요, 지들끼리.
미트 밑줄 부패님 어서오세요 캡타.
부숴주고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기 있다. 오케이.
미트 밑줄 부패님 어서오세요 캡타.
됐어요. 그리고, 잠깐만, 여기도 있는데? 이게 폭발 샷건으로 부시면은 훨씬 좀 빨리 부서지더라고요. 자, 여기, 아! 파이어! 이러면 이게 범위 공격이니까 금방 부술 수 있겠죠? 이렇게 버튼 눌러도 부술 수 있고요. 됐다. 이런 식으로 부수고, 지금 아직 덜 부서진 곳이 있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저도 처음에는 뭐지? 하고 눌렀는데 부서지더라고요, 뭔가. 야, 부서져라. 부숴, 부숴, 부숴. 다 됐나? 요런 거 부수고. 무결성이 손상됐습니다. 그러니까, 우와, 이거 뭐야. 무결성이라는 게, 그냥 가도 되겠네? 이제 안 부숴도 돼요. 뭔가 있나요? 맛있는 거라도 있나? 퓨전셀은 맛있죠? <laughs> 아무튼, 예, 다시 이동합니다. 이미 다 부서진 것 같고, 이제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면 되겠죠? 근데 여기에 정찰하고 있는 로봇이 있을 거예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야, 왜 민망하게 없냐? 나와. <laughs> 민망하게 안 보이네? 아, 없네요. 저 있을 때는 있었는데. <laughs> 아니, 뭐, 하이패스야. 아, 민망하네. <laughs> 아무튼 이렇게 들어왔으면은 왜 이런 애들이 또 있죠? 이런 애들, 이런 애들. 이거 왜, 뭐야, 뭐야. 키 왜 이래? 키가 또 안 먹혀. 됐다. 저런 애들. 아! 이런 애들 쏴 잡아주고요. 아! 됐다.
야! 야! <laughs> 야! 오! 이거 터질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센트리봇이 좀 무서워가지고 개인적으로 저는 멋있게 생긴 애들이 무서워요. 뭔가 내가 받아들일 수 없는 외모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요거를 이제 야 하면은 이제 보시면은 프로세서, 코어 프로세서가 다 손상됐대요. 그래갖고 그걸 교체하라는데 이런 거 망가진 프레임을 다 제거해가지고 제거해 해가지고 고쳐서 다시 꼽을 수도 있고요. 뭐 mainframe core 이런 걸 이렇게 수리, 이거를 빼서 수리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멀쩡한 코어를 찾아가지고 넣을 수 있어요. 아, 왜. 근데 왜 안 되냐?
Ambush. Defensive protocols engaged.
왜 안 되냐?
Enemy combatant reacquired.
어?
Weapons free.
야? 안 되겠다. 칙, 칙, 폭, 폭,
Attention. This is now a combat zone.
빡.
You may suffer harm up to and including death if you remain in the area.
아, 얘는 진짜 단단해. 왜 이렇게 단단하지? 오케이. 어? 설계도? 아, 일단 먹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수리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재료가 있어서. 그래갖고 땜장이 작업대로 가면 됩니다. 땜장이 작업대를 찾아서, 어딨지? 저는 제가 갖고 있는 거 한번 수리를 해볼게요. 수리. 여기 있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여기도 이제 그런 애들 나오거든요. 여기도 로봇들이 젠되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요. 짠. 퀘스트 아이템 메인 코어. 아, 하나밖에 못 써? 젠장. 강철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일단 퀘스트 아이템으로 수리도 가능해서 이거를 보여드리겠고요. 여기에 파워 아머 있습니다. T45인데, 여기가 코어만 가져가죠. mainframe core를 이제 제가 방금 수리한 거 있잖아요. 그거를 부서진 거 삽입하면 돼요. 이렇게 삽입하면은 삽입, 삽입.
됐다. 메인프레임 됐죠? 그리고 삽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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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입. 제가 갖고 있는 거 그거 삽입하면 되거든요. 이제 없나 본데? 다시 찾아야겠다. 로봇들을 많이 잡았으니까 로봇 한, 아야, 뭐야. 칙, 칙, 벅, 벅, 칙, 칙, 치였죠? 교통사고. 아, 왜, 너 왜 이렇게 한다냐? 우와, 어디, 제아평? 야! 가드! 야! 타스케테! 빙. 저 레이저는 진짜 치명적이라서 일단 피해주고 이렇게. 우와! 와, 그것도 보내버리셨네. 강철 폐품을 모아서 수리를 해보죠. 수리. 제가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철, 강철. 얘네도 강철이겠지? 이런 거 모아서 갖고 가서 강철로, 아야. 아! 강철 폐품. 자, 됐어요. 이거 한두 개 정도는 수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쪽으로 넘어와서 다시. 어설트론 너무 진짜 너무 무서워요. 퀘스트 아이템. 두 개 수리할 수 있다. 두 개. 강철이 하나만 더 있었으면은 세 개 수리하는데, 자, 해버릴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갈기, 갈기.
트썸1700님 어서오세요 캡파.
갈고. 됐습니다. 세 개. 나머지 세 개 제가 수리했으니까요. 가서 끼기만 하면 돼요. 우와, 윤장님 캐파. 우와, 시청자 10명 돌파. 그러게요. 대박. 발사 가나요? 맞습니다. 발사 가죠.
트썸1700님 어서오세요 캡파.
나머지, 그래서 여기 빈 공간에 두 개. 아, 다 됐네? 됐어요, 됐어요. 열면 돼, 이제. 이제 메인프레임 서서요. 계속 실행. 보안 문제요. 문 열기. 문 엽니다. 아프잖아. 얘네들 왜 이렇게 세지? 와, 너무 아프죠? 자, 일단 통제실로 들어갑시다.
윤장님 어서오세요 캡파.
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저 불길해 보이는 문인가? 아마 저긴 것 같죠? 불길해 보이죠?
윤장님 어서오세요 캡카.
이쪽으로. 아, 여기다, 여기다. 기억난다. 찰리는 제가 기억나거든요. 자, 이쪽으로 가가지고. 와, 어두침침하죠? 그냥 봐도 뭔가 으스으스하죠? 으스으스. 아, 으시으시.